주포모팅 팔찌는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요. 예, 얘는 칠십억이면은 지금 그냥 이십억을 더 주고 이걸 사는 게 낫다고 봐. 아, 시작한 거 알아. 근데 어! 오케이. 시작한 거 아는데 그래도 던질 순 없잖아. 계정 하던 거를. <laughs> 경기 시작했으니까 저 나갈게요 할 수는 없잖아. 그 다음에 아까 그거 그냥 사자. 가봉맨. 어, 가봉맨 살게요. 뭐야, 시작하자마자 먹혔다고? <laughs> 야, 잠깐만, 시작하자마자 먹혔다고요? <coughs> 아니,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먹혔어? 주펜자이 그냥 이거 사자. 이거 그냥 약발 삼이긴 해도 그냥 오버롤 용도로 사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?